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육 장 칠십일 절을 보면 요한복음의 저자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은 자기가 코멘트를 다는 겁니다. 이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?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셨다. 우리가 성경 퀴즈 대회를 열고 가롯 유다의 아버지의 이름을 맞춰보라 하면 누가 몇 명이나 그것을 맞추겠습니까? 그래서 저 말씀에서 그냥 가롯 유다 해야 되는데 뭔가가 좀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다른 곳에 요한복음에서 다른 곳에 나오는 가롯 유다들을 찾아보았습니다. 십이 장 사 절에는 가롯 유다, 심플하게 우리가 아는 대로 가롯 출신의 유다. 그런데 두 번 더 가롯 유다가 언급이 되는데 그것은 십삼 장에서 언급이 됩니다. 십삼 장은 다락방입니다. 최후의 만찬입니다. 이 절을 보니까 마귀가 벌써 뭐라고 합니까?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. 한 번 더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. 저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?